자, 이번 영상은 제가 어, 자전거에서 전기 바이크로 운송 그 배달 수단을 바꾸면서 어, 한 주 한 주 어, 배민커넥트 어, 벌어들인 수익을 공유할까 합니다. 어, 요거는 이제 부업 개념으로 한, 한 거기 때문에, 예, 그리고 전기 자전거 특성상 이렇게 어, 한 세 시간 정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하면은 배터리가 거의 바닥을 치기 때문에 한 세, 어, 연속으로 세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정도밖에 못했고, 어, 내가 주로 한, 주, 업, 주업이 있는 상태에서 어, 야간에 밤에 어, 일을 하고, 뭐 아침에 주가 낮에, 낮에 같은 경우에 어, 쉬는 시간, 그 일 끝나고 쉴 때 잠깐 잠깐 나와가지고 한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벌어들이는 수입입니다. 여기. 음, 어디서부터 했냐? 여기 만원 십사만 요때부터 어, 바이크 그 승인 난 이후부터 쭉 했는, 음, 배달했는 목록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마 여기서부터 했다고 봐도 상관없겠죠. 예. 여기서 대충 이렇게 어, 자전거를 했을 때랑 좀 차이가 조금 납니다. 이렇게 이동 거리도 굉장히 짧아졌고, 이동 거리, 이동할 때 그 걸리는 시간들이 음, 조금 많이 짧, 조금 짧아졌습니다. 자전거를 할 때보다. 그래서 요거 대충 이렇게 배달, 요거는 이게 배달했던 시간입니다. 대기 타고 뭐 중간에 콜 뜰 때까지 약간 좀 기다리는 시간들은 다 제외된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순수하게 콜을 찍고 배달 종료할 때까지 그 시간입니다. 예. 그거 혹시나, 예, 보시는데 착오가 없으시길 바라고요. 대충 콜을, 첫 콜을 찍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 첫 콜을 찍고 배달 완료 종료하고, 여기는 걸린 그 배달 요거와 요거 시작과 콜 시작과 종료에 걸린 시간, 그리고 요건 거리인데 요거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어플상에 직선 거리로 어, 나온 거기 때문에 그게 정확한 거는 아니고요. 이거 그냥 참고만 하시는 거고, 그리고 거리에 따른 배달료입니다. 예. 바이크로 했을 경우에 어, 거리가 상당히 많이 늘어납니다. 이게 보면 이 킬로미터 이상 되는 거리도 콜이 다 뜹니다. 그, 자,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한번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십오일 수요일부터, 수요일부터 한 거 맞지? 음, 일단 이렇게 시간도 대, 대중 없습니다. 이때 일 마치고 나와서 이제 중간중간 쉬는 시간대에 한 거기 때문에 한 번 나오면 보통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는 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콜이 없을 때는 좀 일찍 들어가긴 했지만 대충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금액이 대충 있습니다. 여기에 일월 십오일 수요일부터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까지 중간에 안 한 날도 있긴 함, 있습니다. 중간에 안 한 날도 있고 조금만 한 날도 있고, 어, 대충 이렇게 한 거리가 십사만 삼천육백 원 나왔고, 요거는 연속으로 막 오 일 이것도 오천 원이 왜 붙였는지 모르겠네. 연속, 연속으로 그 했는 거 막 사천사백 원, 그 다음에 이렇게 뭐지? 주민세였나? 소득, 요거는 산재보험료 해서 십사만 원을 받고, 그리고 다 수요일부터 이십이일부터 그날은 설이 끼어 있어서 어, 설날과 설 전날이 토요일에, 토, 토요일과 일요일은 배민커넥트 어, 자체적으로 설날이라고 운행 그 <clears throat> 휴무였습니다. 어, 설날과 설 이십오일이네. 이십오일, 이십육, 이십사일, 이십오일 쉬었네. 내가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십육일부터 일을 시작했으니까 이십사일, 이십오일은 배민커넥트 휴무였고, 그래서 이십육일부터 일요일 또 잠깐 나와서 또 일하고, 이렇게 해서 그날은 육만 이천 원 벌었네요. 어, 이거는 <clears throat> 세금 이거 뗀 거, 이렇게 산재보험료 해서 오만 육천 원 벌었고, 그 다음에 이십구일부터 이십사, 어, 이월 사일까지 저번 주에 했는 거 대충 이렇게 시간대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멀리 이동한 게가 삼 점 구 킬로미터네요. 어플상으로 삼 점 구 킬로미터인데 이거보다 더 아마 더 이동했을 겁니다. 그래서 십일만 구천구백 원 나왔고요. 실제로 받은 금액은 십일만 이천육백사십 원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오늘까지, 오늘 토요일, 일요일, 아, 일요일 거는 빠졌나? 오늘, 아, 오늘도 좀 확인했는데 일단 토요일 거까지만 이렇게 정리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까지 자전, 아, 전기 바이크로 배민커넥트, 어, 오늘까지 한 내용 정리해 봤습니다. 예. 혹시나 참고되실 분들이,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